어, 원래는 민물새우로 튀기는 새우튀김인데 저는 오늘 새우젓으로만 튀겨봤는데요. 짠기 잘 빼서 전분가루만 입혀가지고 기름에 튀겼고요. 제가 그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맛이 궁금하시죠? 그 맛은 제가 영상 끝에 알려드릴 테니까 맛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시청 끝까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미씨예요. 저는 오늘 가정의 필수품, 김치 담을 때도 필요하지만 각종 찌개나 탕에 감칠맛 담당해주는 새우젓 준비했는데요. 여태까지 새우젓을 간 맞춰주는 용도로만 쓰셨다면 no no no! 새우젓만 집에 있으면 모든 요리에 감칠맛 담당하는 천연 조미료로 쓰실 수가 있고요. 입맛 없을 때 반찬으로 활용 가능한 냉장고의 필수품 준비했습니다. 새우젓은 일단 족발 드실 때, 보쌈 드실 때 대부분 함께 드시잖아요. 이 둘이 찰떡궁합인 이유가 새우젓 내장에는 강력한 소화효소가 들어있어서 육질이 쉽게 분해가 된대요. 단백질과 먹으면 더 좋은 새우젓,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새우젓이 말 그대로 새우를 소금에 절여서 발효시킨 젓갈인데요. 보통 육젓, 오젓, 춘젓, 추젓, 뭐 자하젓, 곤쟁이젓, 토하젓 등 이름 명칭이 너무 다양해요. 얘네들은 언제 잡혔냐, 또 크기가 작냐 크냐, 어, 알이 찼냐 안 찼냐 등등 잡히는 달에 따라서도 명칭이 달라져서 일단 육젓을 보시면 음력 유월에 잡아서 어, 소금에 절여 담근 젓갈로 산란기 새우라서 가장 통통하고 상급 젓갈이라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제일 비싸고 제일 통통한 젓갈. 다음으로는 오젓인데요. 음력 오월에 잡은 새우를 담은 젓갈이고요. 육젓보다는 작지만 대체로 뭐 하얗고 깨끗하고 육질이 좋죠. 춘젓은 봄에 잡은 새우로 담은 젓갈이고 추젓은 뭐 가을에 잡은 새우로 담은 젓갈인데 육젓보다는 작지만 깨끗하고 맛도 좋아서 가성비 측면에서는 가장 추천드리는 젓갈이고요. 특히 지금 신안 앞바다에서 새우가 굉장히 많이 잡혀서 다 젓갈로 담고 있는데 보관할 곳이 없어서 굉장히 싸게 경매에 나온다고 하니까 지금 구매해 두시는 것도 굉장히 현명한 소비겠다 생각됩니다. 자, 이제 자하젓하고 곤쟁이젓인데요. 자하젓은 바다새우 중에서 가장 작은 새우, 곤쟁이는 새우과는 아니지만 갑각류긴 해요. 새우랑 닮았지만 새우는 아닙니다. 요것도 굉장히 작기 때문에 무침으로 밥에 드시는 밥도둑 젓갈 되겠고요. 토하젓은 전남지방에서 초겨울 한 십일월쯤에 이제 논이나 저수지에서 잡히는 아주 작은 민물새우로 담은 젓갈인데 이것도 정말 굉장히 희소성의 가치로 밥도둑이에요. 일단 새우젓이 이제 더 이상 김치 담는 용도로만 쓰이는 게 아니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밥이나 고기에 곁들여 드시기 좋은 무침을 해볼 건데요. 한꺼번에 너무 많은 양은 무치지 마시고요. 한 두 큰술 정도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짠기를 잘 빼줄 거예요. 찬물에 한 삼 분 정도 잘 헹구셔가지고 안에 있는 짠기들을 잘 제거해 주세요. 물기를 잘 짜주신 새우젓을 볼에 담아주시고요. 쪽파 좀 다져서 넣고요. 청양고추도 잘 다져서, 어, 눈에, 눈에 청양고추가. 자, 여기에 다진 마늘 한 반 큰술 정도 넣으시고요. 고춧가루 살짝만, 많이도 아니고요. 아주 살짝만 넣어서 참기름을 한 큰술 넣어가지고 통깨로 뿌려서 마무리만 해주시면 완성! 진짜 간단하죠? 음, 매콤합니다. 자, 이제 잘 씻어서 헹궈진 새우젓에 전분가루를 살짝, 다른 간은 전혀 안 했고요. 그냥 전분가루로만. 아, 이쯤 되면 이제 새우젓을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그 새우젓 튀김 맛. 음! 소리 들리세요? 진짜 이거 약간 리얼 새우깡 같은 느낌으로 너무 바삭 고소하고요. 이거 진짜 맥주를 그건 안 주네요. 이 식감이 너무 좋아서 이거 캘리포니아 롤 같은 거 말아서 그 위에 토핑으로 올려주셔도 좋을 것 같고, 김밥 마실 때 안에 크리스피한 식감을 살리기 위해서 같이 말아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거 무침은 진짜 이거 강력 추천드리는 게 밥에다 이것만 얹어 먹어도 맛있거든요. 근데 고기에다가 한 쌈을 얹으면 전혀 짜지 않고요. 진짜 맛있습니다. 일단 제가 한 입 먹어볼게요. 음! 왜 수육이랑 같이 먹어야 되냐면 이 새우젓도 짠맛만 있는 게 아니라 단맛, 고소한 맛이 있는데 이 지방하고 만났을 때 그 고소한 풍미가 쫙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음, 음, 음. 돼지 기름이요. 이 새우젓을 만나니까 너무 고소해. 음, 진짜 둘의 궁합이 너무 잘 맞아요. 오늘 저녁 메뉴로 이 수육과 새우젓 무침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저희 다뿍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